자, 뜨개질을 하실 때 좀 편리하게 쓰시라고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잘 나와 있는데요. 가장 대표적인 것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앞에 꼽는 이런 코막음 꼭지가 있는데 이 상태대로 조직을 그냥 편물을 바늘에 걸어두면 빠질 염려가 있으니까 이렇게 아이들이 있는 엄마들은 이런 꼭지가, 코막음 꼭지가 좀 요긴하게 쓰이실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단과 코를 표시하는 단수 표시 링이 있어요. 자, 단과 표, 코를 이렇게 표시하는 있는데 요것도 유용하게 쓰이지만 이거하고 좀 다른 모양의 이런 동그란 모양도 있거든요. 이거는 이제 코스링인데요. 이것도 진행하는 때에 코에다가 이렇게 몇 코 같다라고 표시할 수 있는 이런 코스링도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편물을 걸어둘 수 있는 핀, 안전하게 몇 코를 걸어둘 수 있는 이제 핀, 이거는 어깨 마무리할 때 많이 쓰이는 용도의 도구이고요. 그 다음에 이런 게이지자가 있어요. 이건 작은 게이지자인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질문들을 많이 주세요. 이쪽에 왼쪽에 나와 있는 숫자와 오른쪽에 나와 있는 숫자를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요. 이 왼쪽에 나와 있는 숫자는 우리들이 흔하게 볼 수 있는 호예요, 호. 그리고 이쪽은 밀인데요. 우리나라는 미리 개념의 바늘을 쓰고 있습니다. 미리 개념은 유럽에서 나올 수 있는 미리 개념이고요. 이쪽에 나오는 호는 일본에서 쓰이는 호입니다. 그래서 일본 책을 간혹 보면 몇 호, 몇 호, 5호, 6호 이렇게 나와 있는데 거기에 나와 있는 미리대도 우리가 뜨개질을 하게 되면 조직이 크거나 작게 나오는 이유들이 있었는데요. 그게 이제 왜 그런지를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보면 우리나라 미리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0.5mm씩 차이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0.3도 있고 0.33도 있어요. 0.36도 있고 이렇게 일본은 우리보다 조금 더 세분화되게 미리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상태대로 소개된 대로 쓰시면 안 되기 때문에요. 내가 만약에 4mm나 5mm를 갖고 있을 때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미리는 4.5mm예요. 자, 4.5mm를 여기다 넣어 봤더니 꼭 맞게 들어가거든요. 일본에서는 지금 호가 8호예요. 자, 거의 배 차이가 나죠? 자, 배 차이가 나는 이 4.5mm. 자, 보세요. 이렇게 차이 나기 때문에 여기다 이렇게 넣어 보시고 꼭 맞는 4.5mm구나. 이게 이제 지워질 수도 있어요. 바늘에 쓰여 있지만 지워졌을 때 이렇게 확인하는 방법이 있고, 일본 책을 봤을 때 아, 8호면 나는 우리나라 바늘 4.5mm를 쓰면 되겠구나, 이렇게 인지하시면 되고요. 자, 이건 지금 5mm 바늘인데 한번 넣어볼게요.
자, 안 들어갑니다. 여기는 쏙 들어가요. 5.1이니까, 5.1mm니까, 자, 5mm구나, 10호 바늘 쓰면 되겠구나 라고 이렇게 인지를 하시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자, 편리하죠?